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뚝배기.
逃げるんだよ。
Somebody help me!
뚝배기.
Somebody help me!
폭격이다! 어? 뚝배기.
우, 비둘기야 먹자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
Somebody help me!
逃げるんだよ。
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
어림도 없다. 암!
뚝배기. 뚝배기.
이때를 노렸어.
뚝배기.
이거나 먹어라.
어?
도와줘! 뚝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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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No!
逃げるんだよ。
따봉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뚝배기.
따봉!
뚝배기.
어? 어림없는 소리.
회전 회오리.
뭔 소리지?
Somebody help me!
못 맞췄지롱. 못 맞췄지롱.
못 맞췄지롱. 못 맞췄지롱. 어림없는 소리.
뚝배기.